할렐루야. e l u y 오직 예수님, 오니, Jesus Christ. 이 자리에 예수님께서 와 계십니다. Jesus Christ is with us. 아멘. 벌지어다 내가 문밖에서 두드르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너희 그들과 너로도 보러 먹고 너는 나로도 보러 마시리라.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Jesus 십자가를 지었습니다. The of the cross. 머리에 가시관을쓰시고양발과 양손에 대못에 찔렸습니다. 이 엉구리에 창을 맞아 물과 피를 다 흘리셨습니다. 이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었을까요? 저와 여러분은 죄와 허물을 대신하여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신 것입니다. 무덤에 들어가셨는데 사흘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간나무있는 산에서 구름을 타시고 승전하지 바로 직전에 마지막, 우리 모든 민족에게 하신 마지막 저와 여러분에게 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This is the o message to h 예수의 지상 명령 첫째. t h s e c o m m i 가서 제자 삼아라. 마 e g 나태본니시8장1 9절과로 20절에 그러므로 너희는 나서 모든 민족으로 제별을 삼아 world, 아버지와 아들과 성녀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and and Ghost, 내가 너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 세상 끝날까지 내가 너와 함께 하리라. 예수님의 지상 명령입니다. 감남이라 oh, 산에서 부름을타시고승천하시 바로 직전에. 오백여 the... 성도들과 열두 제자들이 모인 가운데. 예수님 의 마지막 지상 명령의 말씀을 하셨습니다. 가서 제자 삼아라. 그럼 어떻게 제자를 삼을까요? 그는 예수님서 께 사도행전 1장8절에 말씀하시기를 오직 성령이 내게 임하시면. 오늘대와 oh, 사마리아와 oh, 땅까지 이르려 내 증인이 되리라. 예수님의 지상 명령 초여러에게 하신 말씀입니다. 이 열두 제자가 전도하지 못했습니다. Oh, day, 그들이 오순절 다락방에서성령을 받고 Damascus, on, on the, the 복음을 전하기 시작했습니다 사마리아와 유대와 땅끝까지 이르려요신의 춤이 폈습니다 저와 여러분의 하나님께서 선택하셨습니다 가서 제자 삼으라고 할렐루야 오순절 타락방에 1 2 0문도가 모였습니다 그들이 하도 아니고 이틀도 아니고 열흘 동안 간절하게 간절하게 성령을 받기 위해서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One day until ten days they pray, pray harder, 갑자기 방안이 환히 밝아지면서 포루이혀 같은 것이 머리에 임하여 각각 다른 언어로 말하기를 시작하더라. 그들이 그 언어가 16가지로 분류가 됩니다. 예수님이 제자들이 성경을 받고 나서 사마리오 땅까지 로요 예수님이 되었습니다. a 수님이 되었습니다. 예수님이 되었습니다. 예수님이 되었이이예수이이니다다 열두 제자가 모두 다 예수의 증인이 되었습니다. 우리 성경의 범인은 가족 구원의 역사가 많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구약의 노아의 여덟 식구가 이 세상에 모든 홍수로 말며 사람들이 죽어갈 때 방주에 들어왔던 여덟 식구만 구원받았습니다. 기생 나 음의 가정 을보 십시오 하레합 연구 성이 무너질 때 기생 나 음은 정들을 도와 주었 습니다. 그런탐장에검 붉은 줄을거기에띄 웠습니다. 예수 의보 유로 우리가 무장한 하나 님의 백성 들은 믿음 으로 말미암 아, 구원 을받 습니다. 주 예수 를믿 으라, 그리 만 너와 내가 정이 구원 을받 으리라. 바울 과신라가 빌리 포 감옥 에있을 때, 인수가 구원을 받습니다. 밤, 밤중에 강수가 자신들의 가정에 파울 벤페로 가서 다루와 시자를 데리고 와서 그의 가정이 구원을 받습니다. 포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내 가정이 구원을 얻으리라. 우리 가족들이 중요합니다. 우리 형제가 중요합니다. 우리 부모님이 중요합니다. 우리 일가 친척이 중요합니다. 우리 친구들이 중요합니다. 가족 세트 전도는 한 사람부터 시작합니다. 나부터 시작합니다. 우리 가족이, 구원받습니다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내 가정이 구원을 얻으리라 그러면 성경에 보면 가족의 구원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구원의 역사를 일어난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가족 세트 정도는 42년 전에 f m i s e 42 y e 제가 청년 때, 여의도 수범 때, 청년을를 들어갔습니다. 그데그 청년들은 모두 다 성령을 받고, 방언으로 기도했습니다. 저도 방언을 받기 위해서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갑자기 성령의 뜨거운 불을 받게 됩니다. 성령을 받으니까 t h 장을 제가 하게 됩니다. I r 장을 받고 나서 t h 하기 시작했습니다. 자, 3개월 동안에 서울 시내에 7 a 의 e o 이이 h e 집니다 그래서 여의도 선봉운에 청년의 천도왕이 됩니다. 하늘 위야! 그 역장, 저장을 25년을 했습니다. 25년, 50년 신년성에 50 천도왕이 됩니다. 그래서 한국과 미국과 일본과 그리고 필리핀과 그리고 중국을 가서 복음을 전하기 시작했습니다. Gospel, China, China, 수많은 사람들을 만는 때마다 요모일 장 12절 말씀을 던집니다 영접하는 자고 그를 믿는 자에게 하나님을 찾아가 되는 3 2이0 0백 가지 약속의 말씀 중에 t h 대의 비밀이 있었습니다. 고려서 4장 3절에 f 도하는을 열어 주사 어느 의 비밀을 말하게 안 되겠습니다. 그 비밀이 뭐냐? 영접 기도였습니다. Receiving Jesus Christ. 영접하는 자, 꼭부히로믿는 calling... 자에게 하나님하는님이약를 주십니다. 1분 동안 이 기도를 따라하시면 구원받고 축복받습니다. 1분이니까 따라하시기 바랍니다. 따라하시기 바랍니다. 사랑인을 주니 나는 죄인입니다 오늘부터 예수의 손을 예수님. 나의 주님으로 영접합니다 지금부터 천국 갈 때까지 행복하게 살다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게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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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번의 역사에 일어납니다 10.90절에 내가 만일 내 입으로 예수를 주로 영접하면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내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얻으리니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루고 입으로 심해서 구원 받는다 겠습니다 저는 서울에서 공무원 생활을 했습니다 마 s s 살때 나와서 The a s 학 e 학 b 학원 of the assembly of the a s s 정말 올셋밤에서 시작했습니다 아침 새벽부터 나가서 복음을 전합니다 버스를 서는 정거장에 나가서 그 사람들을 만납니다 내네 앞자리에 서있는 사람에게 찾아갑니다 어느게 나가세요? 안 나가신답니다 바로 영자라는 여권권을 믿는 자에게 하나님이는 권세를 주십니다 선생님 이 기도를 따라하시면 구원받고 축복받습니다. 그 선생님 머리에 안수기도를 했습니다. 여기 영격교를 따라했습니다. 그런데 헨라모도 저쪽에서 좌석고스가와 있습니다. All the 어르신은 이자석불을 풀어가야 돼요. Up, 예, 알간불에서 파란불로 바뀌어집니다. Signal, the... 그러니까 뛰어갑니다. Signal, 그 사람 머리에 손을 얹고 축복들을 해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이 행간 보도그 산을 뛰어가는 가서 자석거에서 다리를 올릴 때까지 축복격을 like like 해줬습니다. 그분이 전 to 를 오게 church. I'm sweet. I'm happy. I'm h 에 p 왔습니다 h 자도 왔습니다 h a 들도 왔습니다 주 p 수 y 누 m h 그 p p y I'm happy. I'm happy. 한가정이두 한 사람이 두사의일어사는일정입니다정입에다 새벽에 전어요백봉어요이있습니이 있습니다 이 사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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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사 She is a melancholy 그 여인에게 다가갔습니다. Approach to the melancholy depressed lady? 자매님, oh, lady. 예수를 믿으면 행복해집니다. 가정이 구원받습니다. You believe what you say? 그 웃는 여자에게 영격들을 따라했습니다. 그분이 영격도을 따라하고 저희 길을 찾아오게 됐습니다. She followed. She followed. 20년동안 우울증으로 세어있한 여인이 구원를 받습니다 지금 저희가 창정한지 14년동안 하루도 받지 않고 저희 교회에 오셔서 3시간씩 기도를 하게 됩니다 오늘도 3시간을 기도했습니다 그의 가정이 부번받습니다 I 아 아파트 문은 e 도의 전문가입니다. 한국 t 아파트가 생기는 곳마다 가서 내 oh, oh, I j 층에 올라가서 문을 두드립니다. 나 a 는 t m e n t d o 니이 o 니 e n s 있는 불신하는 세 e 가 h a 물 my a p a 는 t m e n 아파트 문 벨을 누릅니다. 띵동! 안에서 누구세요? 여인의 소리가 들려옵니다. 네, 자, 저는 박영수 전도사입니다. 그는 문을 상 열어줬어요. 자, 영자, 왕자, 고교를 믿는 자는 권체를 주십니다. 교회 여인과 이야기가 시작이 됩니다 잠깐 방으로 그안 거실로 들어오게 했습니다 이야기를 했습니다 중학교 그 그러니까 50년 전에 교회를 다녔는데 아버지가 짝대기를 가지고 쫓아왔다는 거예요 교회를 못 가게 막았다는 거예요 그때부터 지금까지 교회를 안나았다는 사람이에요 잃어버린 영혼이었습니다. 그분이 되어서 <근처에서> 예수를 용접합니다 그의 가족이 저희 교회를 <계를> 옵니다. 그분은 권사님이 되셨습니다. 그 남편은 안수 집사가 됩니다. 그 손녀, 그 가족이 가족이 세트로 저희 교회를 오게 됐습니다. 그권사님이 저희 교회 지금 여성 교회 회장님이십니다. 주 예수를 믿으라. 그러면 너와 내 가정이 구원을 얻으리라그 자리에서 전도를 합니다. 그 예인이요. 30분 거리에 있는 자 마석이라고 하는 곳에 2년 동안, 7년 6개월 동안 중고병으로 누이는 환자가 있다고 했습니다. 아는 친구라고 했습니다. 그분을 전도하는 라 거예요. 저는 개척을 했기 때문에, 기쁜 마음으로 저희 사모와 같이 그 집을 찾아갔습니다. 그날은 밤늦게 갔기 때문에, 산 밑에 있었기 때문에, 그, 그곳을 우리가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 다음날, 일찍 그 집을 찾아왔어요. 12년 6개월 동안, 집에 낳고 있던 환자가 있었습니다. 이불을 쓰고 얼굴이 보이지 않았습니다. 이름이 주영선 씨. 주영선. 그래서 주영선 선생님. Teacher, uh, 주영선. 이 영적들을 따라하세요. 이들을 따라하시면 구원받습니다. 듣든지 안 듣든지 복음을 전합니다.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땔을 놓든지 모든전이 복음을 전파라고 했습니다 그 사람을 나누고 찬송화를 부르기 시작했습니다 the 예수 십자가에 을린 피로써 그대는 씻기여 있는가 할렐루야 세 시간을 우리 아내와 같이 기도했습니다 Free. 이불을 쓰이는 그이 불을 쐬는 그중편한 자에게 외쳤습니다. 나사렛 일시으로 걸어 나오라. 그 한자가 이 불을 가득 차면서 서서히 걸어서 거실로 걸어 나오게 됩니다. 그 아내가 절개를 오게 됐습니다 검사님이 되셨습니다. ]에서 봉사하고 있습니다. 우리 주위에 보면 수많은 영혼들이 우리 주위에 지나갑니다. 우리는 그물을 던져야 됩니다. 뭘로 던집니까? 말씀으로 던지는 거요. 베드로는 빈매를 가지고 왔을 때 예수님이 말씀을 하셨습니다. Just... 우중에 가서 그물을 던져라. 그 물이 찢어질 정도로 많은 고기를 가져왔습니다. 지금은 사자사르혁명이 사자 일어나는 시대입니다. 이제는 영르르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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곧그 일을 믿는 자에게 하나님의 자녀되는 권세를 주십니다. 1분 동안 이 기도를 따라 하시면 구원받고 축복받습니다. 영적 기도가 능력이었습니다. 중국의 만일장성에 갔었습니다. 꼭대기에서 엘리베이터를 타고 있는데 엘리베이터 탔습니다. 바로 앞좌석에 티벳 사람이 있었습니다. 제가 뒷좌석에서다음으로 영격기를 시켰습니다. 근데 그분들이 알아듣었습니다. 그리고 그러니까 한국어로 말을 하는 겁니다. 엘리베이터에서 내렸을 때, 케이블카에서 아, 내렸을 때, 그분들이 나에게 고맙다는 인사를 했습니다. 필리핀에 갔었습니다 세부에 갔었어요. 아이랜드 o 을 갑니다. 3 시간 동안 e 게 갑니다. 원주민을 만났습니다. 청년 조사를 만납니다. 그 사람도 예수를 영접했습니다. 미국에 갔을때도 met t 로 e woman. I met the woman. I met the w o 주일날 그 가정의 가족들이 나오게 됐습니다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내 가정이 부활을 얻으리라 할렐루야 모든 영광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